어이, nice keep. 잘 막았어요. 어이, 좋다. 아이고. <laughs> 자, 진행할게요. 어이, 잘 살렸다. 어이, 머리까지. 아. <laughs> 오케이. 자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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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오케이. 아, 킵 좋아. Nice keep. 오이, 패스 good. 자, 잘 막았어요. Nice keep. 자, 잡아야 돼. 자, blue 진행하겠습니다. Blue. 아이고, 까비.
아이고야. 야.
<laughs> 오케이, 수비 good.
아이고야. 안에 뛰는지 밖에 뛰는지 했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그대로 진행할게요. 그대로 진행할게요. 플레이하겠습니다. 오이. <laughs> 자, 괜찮아, 괜찮아. 잘 봤어, 잘 봤어. 자, 자, go go. 어이, 수비 nice. 자, 까지. 예. 자, 수비 nice. Good 수비, good 수비. 어이. 자, 2대1, 2대1.
Nice.
와, 패스 good. 마무리해야 돼. 아유. <laughs> 자, 아, 아무도. 오. <laughs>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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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좋아요, 좋아요.
다시 앞에부터 앞에부터 앞에부터.
자, 다음 어때면 킵 교대할게요. 자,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골키퍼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<coughs> 네, 플레이할게요. 오케이, 잡았다. 아.
나이스. 어이, good 슛. 잘 때렸어요. <coughs> 어이, 빨라, 빨라, 빨라. 아, 나이스 비. 수비 좋아. 어이, 오. 자, 여유 나이스. 오케이, 잘 잡고. 자, 반대 좋아요. 마무리까지. 어이, 나이스 골. 아, 나이스 골, 나이스 골. 자, 중앙에서 진행할게요. 자, 아직 시간 많습니다. 시간 많아요. 자, 바로 플레이할게요.
아, 죄송합니다.
괜찮아, 괜찮아. 자, 수비해주고. 오케이, 나이스 비. 자, 잘 줬다. 마무리까지. 아, 나이스 킥. 자, 어이. <laughs> 오케이, 반대 good. 오케이, 패스 나이스. 아이, 까비. <laughs> 아이고, 자, 아웃입니다. <laughs> 예, 잘 꺾고. 나이스 패스. 아이고, 까비.
내려가자.
어이, <laughs> 어이, 복귀 좋아, 복귀 좋아. <laughs> 오케이, good. 아, 나이스 비. 자, 그린 진행할게요. 그린. Nice, nice, nice. 압박 나이스. <clears throat> 예, 좋아, 좋아.
아유, 아깝다.
오이, 됐다. 어이, 나이스 게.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 자, 잠시만, 잠시만. 자, 잠시만. 자, 천천히 일어나주세요. 천천히. 아, 타박이죠, 그냥. <laughs> 타박.
잠깐 나가 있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무리 아니야, 무리 아니야.
응.
아니, 못 써요. 존나 아파요. 아, 나 나갈게 그냥.
자, 일단 그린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그린 킵 교대하고. 자, 잠시만 한 분만. 한 분만. 지금 준비. 네. 네, 플레이하겠습니다. 바로 플레이할게요. 자, 플레이, 플레이.
하겠습니다.
네. 오, 나이스. 아이. 어이, good shot. 아, 좋았어요. 아, 마무리 이거 많은 걸. 예, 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, good 패스. 됐다. 마무리까지. <clears throat> 자, 오케이, 수비 good. 아, 여기 좋고. 아이, 수비 good. 어이. 자, 한 번 더. 오케이, 패스 good. 마무리. 아이, good 마무리. 나이스 마무리. 자, 중앙에서 경기 진행할게요. <clears throat> 네, 플레이하겠습니다. 자, 종료 3분 남았어요. 쿼터 종료 3분 남았습니다. 3분. 자, 블루 마지막 3분이요. 블루 마지막 3분.
혼자 혼자.
오케이. 네, 어우, 잘 받았다. 자, 압박 나이스, 압박 나이스. 아이, 나이스.
어우야. 나이스. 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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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. 혼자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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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자, 종료 2분 남았어요. 자, 다음 아웃 되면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 되면. <clears throat>
그래, 좋다. 패스할 데 없다.
자, 그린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그린 골키퍼 교대하고. 자, 교대하고, 교대하고. 네, 플레이할게요. 플레이, 플레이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잘 줬다. 아우리! 아, 까비, good 슛. 오이. <laughs> 아, 좋았어요, 좋았어요. Nice, nice, nice. 오케이, 바꿔. 아, 까비, good 슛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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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자, 종료 1분 남았습니다. 블루 마지막 1분. 아이고. <laughs> 오, 됐다. <laughs> 오, <laughs> 아, nice 골. <laughs> Nice, nice. 자, 중앙에서 진행할게요. 네, 플레이. <clears throat> 어이? 어휴, 발 조심, 발 조심. 자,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. 마지막 공격. 자, 아웃되면 종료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 빠르게 한 번 더. 자, 진짜 마지막. 자, 진짜 마지막. 자, 다음 아웃되면 바로 종료하겠습니다. 오케이, 접수. 자, 쿼터.